유에프씨에서 가장 화끈한 타격가 더스틴 포이리에는 경기 도중 자주 바지를 올리는 버릇이 있습니다. 격투기 팬들이라면 뭐 거의 다 아는 포이리의 특징이죠. 근데 세계적인 선수들은 이 습관을 역이용했습니다. 원래 레슬러와 싸울 땐 상대방이 takedown을 치면 underhook을 판다든지 아니면 sprawl을 치기 위해서 가드를 높게보다는 좀 낮게 하는 편인데요. 포이리의 습관을 자세히 보시면 바지를 올리고 난 뒤 자동으로 가드를 다시 얼굴 쪽으로 갖다 대는 버릇이 있습니다. 하빕이 포이리에와 싸울 때 이 타이밍을 노려 바로 태클을 시도했고, 그의 팀 동료인 마카체프도 포이리에가 바지를 올리고 가드를 올리는 타이밍에 바로 takedown을 치면서 경기를 그라운드로 가져가려고 했죠. 그리고 최근 인터뷰에서 포이리에는 이 버릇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. 그는 뭐 바지를 올리는 걸 딱히 의식하고 하는 행동은 아니고 자동으로 약간 틱처럼 나오는 버릇이라고 합니다. 사실 슬로모션이 아니라 제대로 된 속도로 보시면 가드를 올리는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거든요. 근데 하빕이나 마카체프 같은 세계적인 선수들은 이 짧은 틈도 놓치지 않는다니, 아 진짜 뭐 신기하기도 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.